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그르칠 오를 보겠습니다. 잘못할 오라고도 합니다. 시행착오란 말에서 오가 되겠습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시행착오를 손다이크가 발견한 학습 원리로 보고 있습니다. 즉, 확실한 방법을 모르고 본능 습관으로 시행착오를 반복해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는 원리입니다. 위에 한자를 보겠습니다. 왼쪽 부분에 말씀언이 보입니다. 붙습니다. 총 14약입니다. 위에 한자를 보기 전에 시행착오를 좀 더 보겠습니다. 시행착오, 끊임없는 시도와 실수를 통해서 새로운 이론과 지식을 얻는 학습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시행과 착오를 각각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행, 시험적으로 행하는 것이죠. 착오, 착각을 하여 잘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에서 오른쪽 부분, 성씨 오입니다. 오씨 성을 가지신 분이 이 한자를 쓰고 있죠. 오나라 오라고도 합니다. 나라 이름 오. 그리고 성씨 오에서 입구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머리 기울 리을입니다. 머리를 기울인 사람의 모양, 바르지 못한 자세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말씀언, 저는 오이마로 간주합니다. 오, 한글 모음 오죠. 써보겠습니다. 오. 그리고 한자 1, 2, 3, 4, 2. 그리고 밑에 미음, 가나다라 마. 그래서 오이마로 봅니다. 이것을 말씀언이기 때문에 언으로 간주합니다. 언. 그리고 오른쪽은 성시오. 하나씩 보면 입구가 있죠. 가나다라 마, 마로 봅니다. 마. 그리고 니은 기역 모양. 이 부분은 니로 간주합니다. 그런데 미음과 결합할 때는 한글 모음 우로 간주하면 편리합니다. 이 부분이죠. 무처럼 보이죠. 무. 그리고 아래 큰데. 그러면 이 부분이 무가 되는 것입니다. 무, 대, 언, 언무대가 되겠죠. 그러면 발음하기 전에 온 무대를 망치면 정말 잘못하는 거예요. 당연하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그물을 들고 올라와서 무대에 한참 노래하고 있는 도중에 망을 친다고 설쳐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난장판이 되겠죠. 그러면 그르칠 오가 되겠죠. 그런 생각을 가지고 발음하면 기억이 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업무대, 업무대, 그르칠 오.
업무대, 업무대, 그르칠 오. 온 무대를 그물을 들고 와서 망을 친다고 설쳐대면 그르칠 오. 업무대, 업무대, 그르칠 오. 그러면 써보겠습니다. 말씀은 오, 이, 마, 언, 무. 이 부분은 한 번만에 쓰는 것입니다. 대, 업무대, 그르칠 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